말은 줄이고 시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오늘 구월 십일 열 시 이십일 분 전세기 일대가 출발했습니다. 대상은 구금 한국인 삼백여 명, 절차는 집결 이동 탑승입니다. 현지 출발은 구월 십일일 세 시 삼십 분, 인천 도착은 구월 십일일 십팔 시 이십 분 예정입니다. 주체는 외교부와 항공사, 조정 창구는 공항 당국 한 곳입니다. 오늘 공개된 변경사항 일 건, 지연 안내 일 회, 계획 유지 일 회가 확인됐습니다. 핵심은 동선의 질서입니다. 집결 시각 한 개, 탑승구 번호 한 개, 탑승 순서 한 가지가 정리됩니다. 우선순위는 명단 확인, 건강점검, 수속 보조입니다. 불필요한 해석은 비워두고 타임라인만 채우겠습니다. 오늘 정리되는 숫자는 시각 세 개와 편수 한 개입니다. 구월 십일 열 시 이십일 분, 구월 십일일 세 시 삼십 분, 구월 십일일 십팔 시 이십 분 전세기 일대. 마지막으로 강조드립니다. 속도는 말이 아니라 표시판의 시각에서 증명됩니다. 내일은 입국 라인 대기 시간과 브리핑 시각을 추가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도착 시각과 입국 절차를 백 초 요약으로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